일단 뭐 그 레벨 1이니까 좀 빠르고 가볍게 간단하게 탁탁탁탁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첫 번째 문제부터 이제 몸풀기 문제가 잘 나와 있죠. 요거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1을 넣으세요. 그러면 몫의 미분법 계속 연습하는 거지만 제곱해서 위에 거 미분하고 그 다음 그대로 쓰고 빼기 위에 거 그대로의 밑에 거 미분하면 뭐 이렇게 되네. 그리고 두 개 이렇게 사라지네요. 여기다 1을 넣으면은 4분의 1 이렇게 해서 답이 1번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요거는 이제 어떻게 봐야 되나. 이제 이런 문제도 되게 쉽고 간단한 문제지만 여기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게 있으면 최대한 가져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 앞에 부분에 뭐 어떤 함수가 있고 빼기 상수가 있는데 얘가 0분의 0꼴이다. 그러면 항상 얘가 도함수의 정의는 아닌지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여기 밑에가 x가 있잖아. 그래서 선생님 생각인데 x 더하기 1에 시컨트 x니까 뭐 헷갈리면은 코사인 x 이렇게 해놓고 과연 여기에 0을 넣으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면 코사인 0은 1이고 이거 1이니까 1이 되거든. 그러니까 이 1을 갖다가 이 녀석을 내가 fx라고 하면 이 녀석은 이제 f 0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사실 빼기 0이 숨어져 있는 거고. 그럼 이게 이거야말로 그냥 f prime 0을 구하라는 얘기고 0 이거는 얼마입니까? 그럼 이제 이 친구를 미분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뭐 몫의 미분법도 몫의 미분법이고 아니면 우리가 시컨트 미분하는 걸 잘 알고 있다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시컨트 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의 x 더하기 1에 시컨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탄젠트가 되는데 우리가 여기다 이제 0을 넣을 생각이기 때문에 탄젠트 0이 0이니까 싹 사라지고 여기다 0을 넣은 답은 1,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coughs> 자, 다음. Fx는 3분의 m승 이라고 돼 있네. 그러면 이거 일단 정직하게 이 녀석을 x를 3분의 m 이렇게 쓴 다음에 얘를 미분하면은 이제 뭐가 되고 3분의 m이 여기로 떨어지고 x에 3분의 m 빼기 1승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 이제 8도 넣고 27도 넣어가지고 이렇게 된다 하면 이제 m 값이 나오겠죠. X 대신에. X 대신에 내가 이제 8을 넣으면은 3분의 m, 그리고 여기도 3분의 m, 얘는 이제 8에 3분의 <coughs> 3분의 m 빼기 1승. 얘는 이제 27에 3분의 m 빼기 1승 이렇게 되니까 일단 약분할 수 있는 거 최대한 약분하면 싹싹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결과가 뭐가 나온다? 2분의 3이 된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뭐 물론 이걸 가지고 막 방정식을 만들고 2를 키워도 상관없겠지만 이게 하필이면 8이고 하필이면은 27이잖아. 이거 자체가 만약에 3분의 1승이 된다면은 2분의 3이 바로 나오겠죠. 그래서 m은 4가 됐으면 좋겠다. 답은 2번. 뭐 이렇게 가벼운 문제에서는 뭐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아유, 오늘 시원시원하니 좋네. 자, 함수 fx equal 로그에 어찌고 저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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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f prime a를 만족하는 상수 a의 값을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나왔던 거지만 여기 제곱이 붙어 있네. 제곱이 붙어 있으면은 사실은 이 알맹이 자체는 음수가 돼도 크게 상관은 없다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얘는 뭐 음수가 돼도 상관없고 뭐가 돼도 상관없는데 뭐만 아니면 된다. x는 2분의 5만 아니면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이 2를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요. 이 로그에 4분의 2x 빼기 5. 자, 이제 얘를 미분을 할 겁니다. 얘를 미분을 하면은 이거 분의 이거 미분한 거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2 곱하기 얘 분의 4분의 2x 빼기 5. 그리고 얘 미분하면 아마 2분의 1밖에 안 남을 것 같은데 2분의 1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다가 4를 곱하고 여기다 4를 곱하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은 2x 빼기 5분의 4. 이렇게 될 건데 우린 여기다 얼마를 넣어서 a를 넣어서 마이너스 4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1이면 되겠네. 그러면 x 값이 보면은 2면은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a 값은 5번 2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제 이 문제에서는 지금 이 페이크가 막 큰 역할을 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몇 번 배워봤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 예의주시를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매개변수 t로 나타낸 곡선이 두 개가 존재하는데 이 두 개의 곡선이 a의 2의 마이너스 t승, 2의 t승, 2의 2t승, 2의 t승, 이게 어디를 지난다? 이 곡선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라. 일단 a도 구하고 뭐 접선의 기울기도 구하라고 하니까 x는 a의 2의 마이너스 t승, y는 2의 2t승 빼기 2의 t승. 자, 이렇게 일단 3,2를 지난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봤을 때는 얘가 언제 2가 되느냐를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얘가 언제 2가 되느냐.
그때의 t를 가지고 이때는 3을 지난다 이렇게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2의 t승을 뭐 예를 들어서 뭐 a 같은 걸로 치환을 한 다음에 얘가 a 제곱 빼기 a가 언제 2가 될 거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a가 마이너스 1일 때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 지수함수 자체를 치환했기 때문에 항상 a 값은 양수가 돼야 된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 a가 4면 좋겠다. 그죠? 이게 4야. 그러니까 2의 t승이 4다. 그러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잠깐만. 그러니까 2의 t승이 4가 될 때 y가 2가 된다. 이렇게 됐죠? Y가 2가 되는 2의 t승에 대해서는 얘는 4분의 a가 되는데 그게 지금 3이래요. 그러니까 a는 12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물어봤으니까 얘를 미분을 합니다. 얘를 미분을 해가지고 먼저 위에다 써줍니다. 그러면은 2, 2에 2t승 빼기 2의 t승 이렇게 되고, 자, 이 친구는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a가 12였고 2의 마이너스 t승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어찌됐건 우리가 말하는 이 t 값은 2의 t승을 4로 만들어주는 t 값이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다 4, 16, 4분의 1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게 4분의 1이니까 3분의, 자, 이거 16의 2배 32에서 4를 빼니까 28 이렇게. 뭐야? 곡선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 곡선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 잠깐만. 4가 아니라 제곱이 4니까 이게 2가 돼야 되죠. 아, 미안합니다. 어휴, 그래. 그럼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되네. 여기가 뭐가 되고 2가 돼야 되고. 그러면 A가 뭐가 되고 6이 되고. A, 이것도 조심해야겠다. A가, 잠깐만, A가 4가 돼야 되는데? 맞잖아. 4의 제곱 빼기, 아, 2가 돼야 되는구나. 2의 제곱 빼기 2에서 2 이렇게. A가 2가 돼야 되는구나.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분한 식은 일단 안 틀렸잖아. 이거 그대로 다시 갑니다. 지금 이거는 8. 이거는 2 빼기 2. 자, 이거는 2분의 1이니까 6. 마이너스 6 이렇게. 그럼 이게 결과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러니까 6에다가 마이너스 1 더해가지고 5 이렇게. 5가 아닌데?
자, 문제는 일단 다 잘 옮겨 적었지. 그리고 얘제곱 빼기 얘가 2가 되려면은 얘가 2가 돼야 되고, 왜냐면 이 곡선이 여기를 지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은 일단은 말도 안 된다고 했으니까 이 a 값이 2가 돼야 된다고 했고, 그러니까 2의 t승이 2가 될 때 y가 2가 나온다. 그리고 아, 이거 잘못 구했나? 잠깐만. 그러면 2의 t승이 마이너스가 2가 돼야 되니까 2분의 a가 3이 돼야 되니까 a는 6이 돼야 되고,
아, 마이너스 12분 이게 아니라 6.
아, 이거 잠깐만. 아, 그러네. 여기 a가 바뀌었으니까 얘도 바뀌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여기가 3이 되네. 아, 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2가 나왔다. 아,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랑 얘랑 더하면은 답은 5번이 아니라 4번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세 문제 남았는데 과연 여기서 나머지 세 문제에서는 안 걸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으려나? 일단은 그래도 a x 빼기 xy 그리고 a의 y 제곱 equal 2, x 빼기 xy 더하기 a의 y 제곱 equal 2, 그리고 점은 b, 마이너스 1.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다. 이때 a도 구하고 b도 구해라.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관계식 b를 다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b 빼기, 그리고 y에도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b 더하기 b 더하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a equal 2. 일단 이거 확실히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녀석을 미분할 때 x에 대해서 미분하면 1, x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냥 마이너스 y, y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x의 y prime. 자, 그리고 이거 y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2ay의 y prime equal 0 이렇게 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이 y prime 대신에는 마이너스 1 집어넣고 여기 또 마이너스 1 집어넣고, 그 다음에 a, x 대신에 b 그리고 y 대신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a, b에 대한 식이 하나 더 나온다. 그래서 여기 1, 1 플러스 1 여기에 얘가 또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b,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냥 플러스 2a equal 0 이렇게 되니까 2b 더하기 a는 2고, 그 다음에 b 더하기 2a는 마이너스 2고, 그래서 이거 2배, 2배, 2배를 하면 여기서 이게 빼면은 마이너스 3a가 여기서 이게 빼면 6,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2, A가 마이너스 2니까 뭐 여기다가 마이너스 2 하나 넣으면은 얘가 넘어가면 4, 얘가 4 되려면 얘가 2, 이렇게 둘이 더하면 0, 답은 3번. 이렇게 하면 아무 문제 없겠죠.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지금 이제 x가 양의 실수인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의 역함수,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뭐 이것저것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얘가 말하는 게 이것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그냥 3인 게 바로 나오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 그래도 미분을 하긴 해야 되는구나. 얘를 이제 미분을 하면 1 빼기 그 다음에 x의 마이너스 1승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x 제곱분의 1이니까 이렇게. 근데 얘가 이제 언제 그 뭐냐, 잠깐만, 이게 이렇게 3이고, 그럼 얘가 이제 언제 3이 되느냐? X가 1일 때 3이 되지. F prime G A. 근데 이 GA가 얼마일 때? GA가 1일 때 이 녀석은 3이 될 수 있지. 되겠죠? 그러면은 GA가 1이니까 F의 1은 A가 돼야 되네. 여기다 1 넣으면은 A는 3 이렇게. 3이, 잠깐만, 없잖아. 아, F1이 A다. 그러니까 여기 있다 1을 넣어야 돼. 그러면 1 빼기 <laughs> 1분의 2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마이너스 1이니까 2번. 답이 진짜 2번인가? 2번 아닌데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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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A가 구했으면, 오늘 왜 이러냐? 이게 마이너스 1이면 얘랑 얘랑 더해서 2가 나오죠. 답은 5번 이렇게. 차라리 좀 어려운 문제에서 좀 이러면은 납득이 되는데, 역시. 아, 오늘 아침 좀 일찍 나왔었어야 했는데. 정혁이는 오늘 몇 시에 나왔나?
10시 40분.
10시 40분? 야, 그래도 너가 진짜 잘하고 있는 거야. 진짜 잘하고 있는 거야. 너 근데 너 마음으로는, 너 계획으로는 몇 시에 나오고 싶어? 너가 가능하면?
9시.
9시. 너 근데 내가 진짜 이 말을 하면은 너가 좀, 곡해가 없이, 왜곡 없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너 지금도 잘하고 있는 거야.
이게 나도 그 경험이 있잖아. 그래서 너한테 진짜 미안하지만 맨날 9시에 나와야겠다는 마음은 맨날 유지를 해. 그리고 이제 맨날 한 10시 좀 넘어가지고 너 스스로한테 약간의 실망을 해. 그게 낫지. 근데 이제 거기서 잠깐만, 어차피 내가 10시 40분에 꼬박꼬박 10시 반, 11시, 10시 40분 이때쯤 오니까 그럼 나는 이제 여기 도착 시간을, 여기 나오는 시간을 11시로 미루자. 그러면 나 맨날 내 계획을 맞추겠네? 그러면 이제 12시가 되고 1시가 되고 그러거든. 그래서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거. 야, 근데 내일은 그 더프 보려면은 그거는 또 일찍 나와야겠네? 그럼 아, 오늘은 밤에 좀 일찍 들어가야겠구나. 아, 역시 있네. 여기 두 번 미분한 거 보고 우리 보고 뭐 시키는 거 있긴 있네. 야, 뭐 두 번 미분하죠 뭐. 이거 미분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그 일단은 자기 본체 마이너스 2x 더하기 n에다가 얘 자기 미분한 거를 하나 더 해주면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면 2의 x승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한 번 미분한 거야. 이걸 한 번 더. 그럼 지금 얘 자기 자신 본체에다가 마이너스 2x 더하기 n 마이너스 2에다가 이 녀석도 미분한 거를 또 해줘. 마이너스 2에 2x 이렇게 하면 또 미분이죠. 근데 이제 이거가 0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개수가 8개가 되도록. 그러면은 이거 어차피 2x승은 항상 양수니까 양변 나눠봤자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고, 대신에 이제 뭐 이게 좀 꺼림칙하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가지고 2x 더하기 4 빼기 n 이 0보다 작다 이렇게 해버리고, 그 다음에 얘를 통째로 보내면은 2x는 누구보다 n 빼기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양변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거를 만족하는 x의 개수가 8개가 되려면 지금 이 본체가 8보다는 커야 돼. 그럼 얘가 8이면은 되느냐? 안 돼. 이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8을, 얘가 8이, 경계선이 8이 되면 8을 못 챙기거든. 그러니까 2분의 n 빼기 4는 누구보다 8보다는 크면서, 근데 얘가 9가 되면 되느냐? 9는 돼 또. 왜냐 9면 9보다 작은 거는 이제 8이 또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이제 또 9는 된다. 하지만 9보다 조금이라도 크면은 9가 포함돼서 8개가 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이게 정확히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1학기 때 배우는 내용입니다. 자, 이거 가지고 뭐 이걸 만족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2, 2, 2 곱해가지고 얘를 가지고 16 n 빼기 4 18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다 더해서 하면은 10, 아, 20, 20보다 크고 그리고 누구보다? 아, 22보단 작다. 그러면은 21하고 22 두 마리밖에 없네. 맞나요? 21하고 22 두 마리밖에 없어. 그러니까 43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중간에 뭐 삐걱삐걱 뭐 여러 가지 고초를 겪긴 했지만 레벨 1 문제는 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레벨 2 촬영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